자, 입문용 카메라를 생각한다면 바디도 중요하지만 렌즈도 중요합니다. 여태 바디 비교는 많이 해봤지만 렌즈 라인업을 비교해본 적은 잘 없었죠. 입문용 카메라 추천을 하곤 하면 항상 일 위로 소니 바디를 추천하곤 했어요. 그치만 렌즈를 생각한다면 캐논 EF-M 라인업이 최고라고 봅니다. 일단 저는 늘 그랬듯 절대적인 성능 위주보다는 가성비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러면은 EF-M mount에 무슨 렌즈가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합시다. 자, 먼저 번들 렌즈. 신형이 있고 구형이 있는데 신형이 렌즈 수납형으로 좀 더 작고 광각적으로 좀 더 넓습니다. 스펙 자체는 타 브랜드와 비슷한 스펙에 비슷한 가격이고요. 차이가 있다면은 소니나 후지 번들 렌즈 같은 경우는 렌즈를 키면 자동으로 렌즈가 올라오지만 이 캐논 신형 번들은 버튼을 직접 눌러서 올려줘야 한다는 점이 다릅니다. 그렇지만 이게 뭐 크게 불편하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자동 모터 같은 경우는 외부 충격을 받을 때 자주 고장나는 부위이기도 한데 그래서 이게 더 오히려 튼튼할 수도 있을 것 같다는 느낌은 들어요. 그리고 번들 렌즈 다음으로 최고의 가성비 렌즈. 사실 이 렌즈 때문에 캐논 M을 사는 사람이 있을 정도로 좋은 렌즈입니다. 이십이 밀리미터의 조리개 이짜리 렌즈입니다. 굉장히 작고 가벼우면서 가격도 싼데 조리개는 나름 에프 이예요. 환산 삼십오 밀리미터로 가장 대중적인 화각이기도 하고요. 비슷한 유로는 소니의 이십 밀리미터 이 점 팔이 있고 후지에는 십팔 밀리미터 에프 이가 있지만 가격이나 성능이나 캐논이 압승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인기 렌즈 삼십이 밀리미터 에프 일 점 사 렌즈입니다. 환산 오십 밀리미터 정도로 crop body에서도 꽤나 강력한 아웃 포커싱을 맛볼 수 있는 렌즈죠. 현재 EF-M 중에서 유일하게 조리개 일 대 렌즈고요. 다만 해상력까지 꽤나 좋은 고스펙인 탓에 가격이 그렇게 싸지는 않습니다. 소니에도 가성비 좋은 조리개 일 점 팔 렌즈가 있긴 하지만 조리개 일 점 사 렌즈는 아예 없고 후지는 삼십오 밀리미터 일 점 사 렌즈가 있기는 하지만 가격이 훨씬 더 비싸죠. 그리고 또 해자 렌즈, 캐논의 십일에서 이십이 밀리미터 에프 사에서 오 점 육 렌즈입니다. 환산 십칠에서 삼십오 밀리미터의 초광각 렌즈고요. 렌즈 자체는 특별할 게 없지만 가격적으로 꽤나 메리트가 있습니다. 비슷한 유로 소니의 십에서 십팔 밀리미터에 비해서는 반값, 후지의 십에서 이십사 밀리미터에 비해서는 거의 삼분의 일 가격입니다. 물론 고정 조리개가 아니란 차이는 있지만 그렇다 하더라도 이거는 너무 심하죠. 그래서 렌즈를 초광각을 염두에 두신다면은 그냥 바로 캐논 M mount로 오시는 게 낫다고 봅니다. 그리고 캐논만 있는 또 특이한 렌즈가 있습니다. 이십팔 밀리미터 에프 삼 점 오의 매크로 렌즈인데 특이한 점은 렌즈 앞에 엘이디 조명이 달려있어서 작은 소품 촬영하시는 분들에게도 매우 유용한 렌즈예요. 가격도 매우 착하고요. 그리고 오십오에서 이백오십 밀리미터 렌즈가 있고요. 대표적인 망원 줌 렌즈죠. 이거는 뭐 타 브랜드도 비슷한 스펙에 비슷한 가격이긴 합니다. 그리고 또 십팔에서 백오십 밀리미터 슈퍼 줌 렌즈도 있습니다. 후지에 비해서는 싸고 소니는 두 종류가 있긴 한데 뭐 어쨌든 비슷한 가격에 위치하고는 있습니다. 자, 그래서 native EF-M mount 렌즈는 여기까지고요. 여기에 서드 파티 렌즈들이 또 더 있습니다. 원래 M mount 쪽에는 서드 파티가 많이 없었고 주로 E mount 쪽에 많았는데 최근 M mount에도 엄청 많이 풀렸습니다. 먼저 눈여겨볼 만한 서드 파티는 시그마 단렌즈 삼 대장 십육 밀리미터 에프 일 점 사, 삼십 밀리미터 에프 일 점 사, 오십육 밀리미터 에프 일 점 사 이렇게 조리개 에프 일 점 사로 세 시리즈가 있습니다. 가격과 성능, 무게 다 훌륭해서 굉장히 인기가 많고, 원래 이 시리즈 중에서는 삼십 밀리미터, 삼십이가 인기가 제일 많았지만 M 마운트에서는 삼십이 밀리미터 네이티브 렌즈가 비슷한 가격으로 있어서 이거는 아무래도 좀 별로겠고요. 대신 눈여겨볼 만한 거는 오십육 밀리미터 에프 일 점 사가 환산 팔십오 밀리미터 여친 렌즈와 비슷한 화각으로 인물용으로는 최고입니다. 아웃 포커싱도 굉장한 수준이고요. 그리고 또 crop 디에스엘알에는 없는 crop mirrorless에만 있는 렌즈가 있어요. 초광각 단렌즈인데요. 삼양 십이 밀리미터 에프 이 렌즈입니다. 조리개도 밝고 가격도 무척 저렴하지만 일단은 수동 렌즈입니다. 초점을 수동으로 조절해야 되는 렌즈인데 이 렌즈는 별덕후에게 추천드릴만 해요. 은하수 촬영 같은 데에 최적의 렌즈입니다. 뭐 그 외에도 듣보잡 렌즈들이 몇 개 더 있긴 하지만 이미 앞에 나온 것 정도면 일반적으로 필요할 만한 것들은 다 갖추었지 싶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모든 렌즈에서 가성비가 최고죠. 그래도 앞으로 좀 더 나왔으면 하는 렌즈가 있다면 고성능 줌 렌즈가 없기는 합니다. 소니나 후지는 고정조리개 이 점 팔 렌즈들이 있는데 현재 캐논 M 마운트에는 없어요. 물론 가격을 보면 이게 있다고 한들 이걸 쓰라고 만들어 놓은 건가 싶은 가격이긴 합니다. 그래도 그나마 다행인 점은 또 어댑터가 있어요. 캐논 디에스엘알 렌즈를 모두 사용할 수 있게끔 하는 어댑터인데 이게 또 굉장히 저렴하게 만들어 놨습니다. 십만 원 초반대 가격으로 지구 최강 캐논 디에스엘알 렌즈 라인업을 모두 쓸 수 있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오늘의 요약. 렌즈 깎는 장인은 역시 캐논.